안녕하세요. 한봄 씨 노래처럼 점점 예뻐지고 있는 여러분의 MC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여러분 오늘은 좀 더우셨죠? 요즘 햇볕 쨍쨍한 날씨 때문에 기분도 날씨처럼 뽀송뽀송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행복하셨을 분들이 계시죠? 전국의 선생님 여러분, 그리고 20살이 된 성인 여러분, 더트롯쇼도 여러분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세어보니까 5월엔 기념일이 18개나 되는데요. 이 중에 오늘 5월 15일은 성년의 날이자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를 떠올려보면 정말 감사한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데요. 특히 우리 충북 제천에 살고 계신 전영희 선생님 보고 싶고 지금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 오늘이 다 가진 않았으니까 여러분도 고마운 선생님께 마음을 한번 전해보실래요? 감사합니다. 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5월 셋째 주 1위 후보를 알아볼까요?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모두가 사랑하는 트로트 5월 셋째 주 더트롯쇼 1위 후보. 음원 점수와 방송 점수, 그리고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및 사전투표 점수를 더해 선정된 5월 셋째 주 더트롯쇼 1위 후보를 소개합니다. 짠짠짠 김희재.
네, 5월 셋째 주 1위 후보는 김희재의 짠짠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것도 아니면 김희재의 짠짠짠이 2주 연속으로 1위를 차지할까요? 실시간 투표 점수에 사전에 집계된 음원 점수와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방송 점수와 사전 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오늘의 1위가 결정되니까요. 지금부터 실시간 투표를 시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흥트롯 주자들과 함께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요? 신바람 트롯 매니저 안성준 씨의 삐빠빠 룰라, 그리고 뚝배기 보이스 고정우 씨의 탱자탱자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이번에는 촉촉한 이별 감성에 젖어볼까요? 이별의 아픔을 담백하게 담아낸 노래죠. 채윤 씨의 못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미스터 트롯 2 탑7에 빛나는 명품 보이스죠. 진욱 씨의 이별 편지까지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때 그 추억을 떠올리시면서 감상해보시죠. 네, 진욱 씨의 이별 편지를 브루스 발라드 트롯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진한 색소폰 연주에 진욱 씨의 이 실크 미성이 겹치니까 저도 같이 막 감성에 젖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그러셨죠? 자, 이런 잔잔한 감성부터 더트롯쇼 최고의 명장면까지 다시 보고 싶으시면 어디로 오신다고요?
그렇습니다. 더트롯 보라고로 오시면 됩니다. 특히 다가오는 5월 28일 부산에서 펼쳐지는 제2회 드림 콘서트 트롯은 더트롯 보라고에서 독점으로 실시간 생중계할 예정이니까요. 축제 현장에 아주 생생한 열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더트롯 보라고로 꼭 오시길 바랍니다. 드림 콘서트 트롯은 어디서 생중계한다고요? 네, 다가오는 5월 28일 더트롯 보라고에서 꼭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자, 계속해서 이번 주 33위를 차지한 분이죠. 폭포수 보이스 은가은 씨의 사랑 아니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분, 이번 노래는 제목에 묻어가기로 하셨다며 대박을 기원하셨습니다. 영기 씨의 떴다 떴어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네, 21위로 깜짝 진입한 강혜연 씨의 신곡이죠. 가지마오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이런 리듬을 폭스트롯이라고 한다고 하죠. 20세기 초에 미국에서 유행하던 리듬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강혜연 씨 음색이랑 아주 찰떡이죠? 올 여름 무더위는 강혜연 씨의 가지마오와 함께 확 날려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8시 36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이 시간에도 1위 투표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김희재의 짠짠짠이냐, 임영웅 씨의 런던보이냐, 전유진 씨의 연꽃이냐, 이 중에 한 곡을 마음에 두셨다면 지금 바로 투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트롯계의 섹시 디바 두 분이 대결을 펼칩니다. 장혜리 씨와 조정민 씨. 여러분은 두 분 중에 어느 분의 매력에 더 끌리실까요? 무대 보시면서 결정해 보실까요? 같이 가시죠! 아유, 할 말이 너무 많죠. 왜 없겠습니까? 그렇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좀 잘하세요, 두 분. 네. 자, 서비연이 씨가 소개한 상위권 차트를 보면요. 양지은 씨의 신곡 물레방아가 탑10에 들어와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죠. 본인도 진짜 깜짝 놀라시던데요. 이분 아마 오늘 아주 신나서 노래하실 것 같습니다. 양지은 씨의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 세 분은 요즘 쭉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박군 씨, 김용임 씨, 박지연 씨가 기분 좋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중에 한 분의 무대도 잠시 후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시간, 신곡 맛집 이 곡 어때? 시간입니다. 오늘은 귀염둥이 국민 손자 두 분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먼저 신나는 폴카 리듬으로 변신했습니다. 조명섭 씨의 브라보 친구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누나들의 심장을 저격하는 연하남 장송호 씨의 알쏭달쏭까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네, 두 곡 다 멜로디가 귀에 쏙쏙 박힙니다. 아니 뭐 제가 사랑하는 동생들이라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노래 정말 좋지 않나요, 여러분? 전국의 사이좋은 친구분들, 아름다운 누나분들 두 곡 다 많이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한 번 더 신나게 달려볼까요? 디스코 버전으로 새롭게 편곡한 양지원 씨의 고향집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트롯 건축학도 강재수 씨의 아픈 손가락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해요, 여러분. 여러분, 왜 이분이 여자 싸이라고 불리는지 아시겠죠? 윤수연 씨의 신바람은 정말 아무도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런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여러분들의 텐션도 아주 확, 아주 그냥 확 올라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 윤수연 씨가 우리의 텐션을 끌어올려 주셨다면 이번에는 더트롯쇼의 비주얼 센터들과 함께 눈호강할 시간입니다. 갬성리, 성리 씨의 가지 말아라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분 요즘 누나들의 마음에 너무 확 들어오셨습니다. 누나들 마음속에 깜빡이 좀 켜고 들어가세요, 박지현 씨. 이번 주 11위를 차지한 박지현 씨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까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네, 섹시 활어 보이스 박지현 씨와 갬성리 성리 씨의 무대까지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어떻게 훈훈한 두 분 덕분에 눈호강 좀 하셨나요, 여러분? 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제가 더 무대에서 흥겨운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신곡들의 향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신곡 맛집의 문을 열어볼까요? 슈퍼 트롯돌 성민 씨가 본격적으로 트롯 가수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경쾌한 라틴 트롯 사랑이 따끔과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8위를 차지한 곡이죠. 국악 트롯의 진수를 선보이는 양지은 씨의 물레방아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더트롯쇼 5월 셋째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구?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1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마감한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드디어 1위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것도 아니면 김희재의 짠짠짠이 2주 연속으로 정상을 차지할까요? 또다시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자, 이제 그 결과를 화면으로 확인합니다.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및 시청자 선호도 점수입니다. 다음은 방송 점수 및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실시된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5월 셋째 주 1위의 주인공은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1위를 하다니 정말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저에게 이 1위 트로피를 짠짠짠으로 안겨주신 우리 사랑하는 희랑별 가족 여러분, 우리 팬클럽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또 열심히 투표를 해주셨길래 제가 이렇게 1위 트로피를 받았을까요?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더트롯쇼 가족 여러분, 우리 더트롯쇼를 사랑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더트롯쇼가 되겠고요. 저희 가수들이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를 불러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물론 노래를 하는 것도 너무나 좋아하고 이 무대 자체가 저희한테 가장 큰 행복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를 통해서 힘을 얻으시고 저희가 위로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최선을 다해서 저희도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통해서 위로를 얻으시고 꼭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처럼 함께 이렇게 활동을 하고 노래를 하는 많은 우리 동료 선후배님들도 꼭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가수 김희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정말 행복한 월요일 밤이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쭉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다음 주 월요일 밤 8시에는 더트롯쇼 김해 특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야외 무대에서 펼쳐지는 더트롯쇼 김해 특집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더불어서 다가오는 5월 28일 부산에서 열리는 드림 콘서트 트롯 두 번째 이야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더트롯쇼 MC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만만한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디쓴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에 울고 가엾게 짝이 없구나. 떠난 기차에 손은 들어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을 한 잔 술에 비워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일랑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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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